가끔은 자신감을 과하게 가진 아마추어들이 프로 선수들에게 도전하려 하지만 실제 실력 차이가 드러나면 상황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갑니다. 오늘은 이러한 대결 속에서 나타난 인상적이고 교훈적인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5세 복서 엘리오스 아길라르는 링의 규칙이 거리 싸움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파이 He walked in here. They want to fight. Let's go. 유튜브 복서들과 프로 파이터들 사이에는 큰 실력 차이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케이 사인 이에 대해 다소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발언은 많은 감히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I honestly feel like, you know, at the end of camp I could fight anyone and give it a good fucking go. Yeah, w h e t h e r it's Canelo w h e t h e r it's uh... You want to see more American champions? We have to get our a m e r i c a Oh. The Tarbiev yeah, like 그가 말한 다른 수준이 자신감과 현실 사이의 간극이라면 어느 정도 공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험 이 부족한 그는 링에 오르면 자신의 실제 실력이 얼마나 빨리 드러나는지 깨닫게 되었다. 지나치게 자신만만한 한 신입이 MMA 체육관에 들어와 코치에게 대결을 요청하지만, 경기는 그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빠르게 끝나버린다. 2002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이트 디아즈가 아침 훈련에서 체육관의 상대들을 압도하던 시절로요. watch hey, your hands 세계 헤비급 챔피언 블라디미르 클리츠코의 인내심을 시험한 사건은 할리우드의 유명한 마마 미아 레스토랑에서 벌어졌습니다. 복서 셰넌 브릭스가 클리츠코가 앉아 있는 테이블로 가서 그의 접시에서 음식을 먹기 시작하자 현장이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Would you like it, champ? Oh, oh shit. shit! It's my set. Yeah, shit. yeah. yeah that's right. That's right. That's right. Yeah. Thank you, champ. I told you. Everything you, you do, I do. Everything you do, I do. Oh shit! Make that. I'm huh? not a champ. Make that. Make that. Yeah. What's up, yeah. What up, champ? How you doing? I'm will fine. Make that. 스스로 거리 파이터라고 말하던 남자는 자신의 실력을 확인해 보겠다며 MMA 체육관에 들어갔다. 하지만 프로 선수들을 만나자 경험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값진 교훈을 얻게 되었다. <laughs> oh. oh, oh. <laughs> joke him out there's no reason <laughs> to keep it going no joke him out 평범한 거리 인터뷰로 시작한 상황은 상대방의 무례한 태도로 인해 순식간에 긴장감 넘치는 대치로 변했죠. 모든 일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친구들은 상황을 진정시키려 했고 스트리머는 조용히 사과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가라앉는 듯했던 순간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I'm going need you to apologize, bruh. Respectfully. Respectfully. I would like to be your stepdad. 어떤 사람들은 스트리머가 과하게 반응했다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취한 남자가 자초한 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체격만 믿고 링에 오른 거대한 남자는 자신보다 훨씬 가벼운 복수에게 도전했습니다. 하지만 곧 깨닫게 되었죠. 실력이 없으면 아무리 커도 소용없다는 걸 말이죠. 프로 선수들로 가득한 체육관에 한 남성이 들어와 거리 싸움에서 무패라고 주장한다. 그는 크리스 커티스를 포함해 누구든 상대할 수 있다고 자신만만해 한다. 크리스는 존중을 유지하며 전력을 다하지 않은 채 통제된 한 라운드를 제공한다. 이후 도전자는 다른 상황이었다면 더 나은 결과를 냈을 것이라고 말한다. 그 자신감이 어떻게 이어질지 지켜보자. <목소리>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